여기는 동공 박물관, 아까 송공박물관이라 했는데, 송현이라 동입니다. 여기는 3층. 한민족의 뿌리. 콜론, 고조선부터. 동공이 좀 상쇄 전 전시가 공나 <laughs> 거기는... 한시의 용을 논문집이랍니다. 한민족의 뿌리는 고조선이라 하네요 그래서 그러면 은 고조선에 대한 내용이다. 이렇게 유추할 수 있네요. 고대 불교 조각사 수정 필요하다. 한민족의 뿌리하니까, 이제, 한진 그룹의 사명이, 한진이, 한민족의 전진에서 비롯됐거든요.